안녕하세요. 초등교사 강쌤의 교육의 음악 한 스푼입니다. 음악 교육을 시키면 좋다고는 하는데 도대체 어디에 좋은가요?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피아노도 잘 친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가요? 궁금하시죠? 이번 영상의 주제는 많은 분들의 이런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고자 음악 교육을 꼭 시켜야 하는 이유로 정해보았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음악 교육을 꼭 시켜야 하는 이유 네 가지를 음악 빼고는 말할 수 없는 제 이야기와 연결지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악 교육을 꼭 시켜야 하는 이유. 첫째, 자기 표현의 기회가 생기고 자신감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먼저 유아기 시절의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텐데요. 유치원에 다닐 무렵 저는 내성적이며 겁이 많고 완벽주의 기질이 있었으며 생일이 늦어서 또래 친구들에 비해 발달이 다소 늦은 아이였습니다. 체구도 작고 목소리도 너무 작고 완벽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절대 입 밖으로 말도 꺼내지 않는 아이였어요. 그러다 보니 유치원 친구들 사이에서 느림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였죠. 자신감이 있는 아이와는 다소 거리가 멀어 보이죠. 하지만 작곡가이셨던 저희 어머니께서는 어렸을 때부터 음악적인 자극이 많은 환경에서 자라왔던 제가 어, 음감도 나름 좋고 음악적으로 조금 소질이 있다는 것을 알아채시고는 제가 음악으로부터 자신감을 얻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십니다. 어머니께서 직접 피아노 레슨을 즐겁게 꾸준히 해주셨고 제가 좋아하는 악곡은 여러 번 연습해서 외워서 칠 수 있도록 독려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제가 느낄 때도 음, 제법 멋지게 칠 수 있는 곡들을 친척들이나 교회 사람들 앞에서 연주해 볼 수 있도록 기회를 마련해 주셨어요. 연주를 잘하든 못하든 어른들 눈에는 어, 작은 아이가 긴장한 채로 열심히 연주를 하는 모습이 기특해 보이고 칭찬도 많이 해주셨겠죠. 또 제 친구들을 집에 초대하셔서 동요를 가르쳐 주시고 돌아가면서 앞에 나와 그 동요를 불러보게 하시는 방법을 통해 자연스럽게 친구들 앞에서 동요를 부를 수 있는 기회도 마련해 주셨습니다. 내성적이고 완벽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발표는커녕 대답도 하지 않던 제가 음악을 통해 다른 사람의 앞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칭찬도 받으면서 자신감을 기를 수 있었던 거죠.
유아기 때는 자기 표현을 아주 잘하는 아이가 아닌 이상 다른 사람들 앞에 서볼 기회를 얻는 것이 쉽지 않은데요. 이처럼 음악 교육을 받게 되면 아이들이 다른 사람들 앞에 서볼 수 있는 기회를 보다 많이 얻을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내가 무엇인가 잘하는 것을 보여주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뿌듯해하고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 물론 다른 사람들 앞에서 연주하지 않더라도 어떤 한 악곡을 외워서 칠 수 있을 정도로 또 내가 느끼기에 멋진 수준으로 연주해내었다는 것 자체가 자신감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음악 교육을 꼭 시켜야 하는 이유 둘째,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한 자기 효능감이 길러집니다. 자기 효능감이란 교육 심리학자인 반두라가 처음 언급한 개념인데요. 자신이 어떤 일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는 기대와 신념을 뜻하는 용어입니다. 아, 쉽게 말하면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있다고 믿는 자기 효능감이 높을수록 학습 동기도 올라가고 열심히 노력하게 되고 쉽게 포기하지 않게 되므로 교육과 학습에 있어 자기 효능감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기 효능감을 기르는 방법 중 하나는 쉬운 과제로부터 성공 경험을 쌓고 점진적으로 과제의 수준을 늘려가는 것인데요. 음악 교육은 여기에 최적화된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아기에서 아동기의 아이를 기르시는 부모님들께서는 아이가 학업을 통해 성공 경험을 쌓는다는 것이 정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아실 거예요. 우리 아이가 자기 효능감이 높은 아이로 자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음악 교육을 시키시면 됩니다. 음악 교육을 시키시면 아이가 매일매일 자기 효능감을 쌓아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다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 텐데요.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나서도 저는 내성적이며 또래 친구들보다 작고 느렸던 기억이 납니다. 알림장도 제일 늦게 쓰고 밥도 제일 늦게 먹고 달리기도 제일 느리고 미술 시간에는 작품도 제 시간에 완성하지 못하고 어, 목소리도 정말 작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스스로 위축되거나 못한다고 낙담했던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잘할 수 있는데 지금은 시간이 좀 많이 걸렸네. 나도 충분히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했는데요. 어디에서 오는 확신이었을까요? 저는 피아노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악곡을 처음 접할 때는 더듬거리며 형편없이 연주하지만 여러 번의 연습을 통해 멋지게 연주하게 되는 과정을 무수히 거치면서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또 음악에 대한 기본적인 소양이 갖추어져 있었기 때문에 초등학교 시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음악 교과 시간에 두각을 나타낼 수 있었고, 동요대회나 피아노 콩쿠르 있을 때면 학교 대표로 대회에 참여하곤 했는데요. 수상의 유무와는 상관없이 음악을 통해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고, 나는 노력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자기 효능감을 지니며 지낼 수 있었습니다. 음악 교육을 꼭 시켜야 하는 이유 셋째, 자기조절 능력과 메타인지 능력이 길러집니다. 유년기 시절 음악은 저에게 자신감과 자존감이 되어주었는데요. 중고등학교 시절, 더 나아가서는 임용시험을 준비하던 대학생 시절까지 음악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저는 저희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 작곡가의 꿈을 가지고 초등학교 고학년 시기를 음악에만 몰입해 보냈습니다. 그 당시에 제 친구들은 종합학원이나 단과학원을 다니며 중학교 수학을 배운다든지 여러 가지의 선행학습을 받고 있었는데요. 반면에 그 시기에 저는 매일 곡을 쓰고 피아노를 치고 화성학 문제를 풀고 레슨을 받으며 음악에만 몰입했습니다. 일반 중학교에 진학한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무렵 진로를 바꾸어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음악에만 완전히 몰입했던 이 기간이 공부를 시작한 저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루에 몇 시간씩 엉덩이에 땀이 나도록 피아노를 치고 머릿속에 떠오른 선율을 악보에 끝까지 옮겨 적고 마음에 들 때까지 수정하는 한계를 뛰어넘는 훈련을 매일매일 감당했었기에 어떠한 개념이 이해가 될 때까지 몇 시간씩 앉아서 공부를 하는 것이 저에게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음악을 통해 자기 조절 능력이 길러졌던 거죠. 또한 피아노를 칠 때에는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 연습이나 기계적으로 했던 것이 아니라 어떤 부분이 이상한지를 계속해서 판단했고, 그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 어떤 방식의 연습이 효율적이고 효과적일지를 계속 생각하면서 연습했겠죠.
작곡을 할 때에는 머릿속에 떠오른 선율을 악보에 옮겨 적고 그 악보를 처음부터 다시 보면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을 마음에 들 때까지 수정하고 다시 수정하는 과정을 거쳤는데요. 이러한 훈련을 통해 나의 인지를 인지하는 메타인지 능력이 발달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부를 할 때도 음악을 할 때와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개념을 잘 모르는지, 어떤 방식으로 이 개념을 더욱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습득할 수 있을지, 지금 나에게 필요한 공부는 무엇일지를 끊임없이 판단하며 나에게 맞는 공부법을 찾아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고등학생 때는 수능을 앞두고 있었기에 이전처럼 많은 시간을 음악에 투자할 수는 없었지만 너무 지치고 힘이 들 때마다 피아노 앞에 앉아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쳐보면서 음악으로부터 쉼과 힘을 얻기도 했습니다. 제가 아이들을 보며 안타까웠던 점은 많은 아이들이 피아노 학원을 열심히 다니다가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학업에 집중해야 한다는 이유로 피아노 학원을 그만둔다는 것인데요. 저는 제 경험상 초등학교 고학년 시기에 음악 공부를 열심히 한 것이 그 어떠한 공부보다도 학업에 있어 큰 도움이 되었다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고학년 때까지 피아노를 열심히 치게 되면 모차르트, 베토벤 소나타 같은 고전파 음악뿐만 아니라 쇼팽, 리스트 같은 낭만파 음악도 연주하게 되고 인지 발달 단계상으로도 음악에 대한 이전보다 더 높은 수준의 감상과 이해, 적용이 가능하게 될 텐데요. 음악적 소양을 기를 수 있는 이렇게 중요하고 소중한 시기에 피아노를 그만둔다는 것은 정말 아쉬운 일이겠죠. 음악 교육을 꼭 시켜야 하는 이유 넷째, 자기만의 컨텐츠가 생깁니다. 음악이 저만의 컨텐츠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은 대학생 때부터인데요. 이때부터는 연습을 많이 하지 않아서 아주 대단한 연주 실력을 갖춘 것은 아니지만 웬만한 곡들은 악보를 보면 칠 수 있다는 것, 좋아하는 곡들을 듣고서 칠 수 있다는 것, 또 곡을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제가 생각할 때 저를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이제 입시에서 벗어나 음악에 관심을 갖기 시작할 때 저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입장이 되어 있었고요.
초등 음악 실기 수업도 학창시절에 음악 교과 수업을 들었던 것처럼 수월하게 들을 수 있었고, 더 나아가 복수 전공 시험을 봐서 음악교육과에서 제가 그토록 받고 싶었던 작곡 레슨을 일 년 동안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시기의 추억은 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지금까지도 정말 큰 힘이 되어주는데요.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것은 어렸을 때부터 받아온 음악 교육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저는 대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 때 좋은 기회를 얻어 미국에 있는 한 대학교에 교환학생으로 다녀올 수 있었는데요. 그때 저를 미국 친구들과 가깝게 만들어준 것은 영어 시험 점수도 아니고 영어 회화 능력도 아닌 바로 음악이었습니다. 학교에 비치된 피아노로 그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곡을 연주했을 때 아이들이 저에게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때를 기점으로 친구들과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찾아간 한 교회의 성도님께서 본인의 집에 초대를 해주시기도 했는데요. 그때도 그 집에 있던 피아노를 연주하게 되면서 이전보다 더 깊이 있게 대화를 나누게 되고 친분을 쌓으면서 한국에 돌아와서도 꽤 오랜 기간 연락을 지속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외국에 나간 경험은 없지만 요즘 같은 세계화 시대에 음악이란 정말 만국 공통의 언어구나 하는 것을 느꼈던 정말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아이들을 만나고 아이를 낳고 양육하는 지금도 음악은 저에게 쉼과 힘이 되어주고 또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되는 이유가 되어주었습니다. 여기까지 음악 교육을 꼭 시켜야 하는 이유 네 가지에 대해 제 삶에 비추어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제가 음악으로부터 얻은 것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네 가지 말고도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모든 아이들이 음악을 즐겁게 배우고 음악으로부터 많은 것들을 얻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소망이 있는데요. 이 영상이 많은 아이들에게 그런 기회를 제공해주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자랑 같기도 한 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